응? 안녕하세요. 오늘 삼월 이십일, 삼월 이십일 롱비행 골프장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날씨가 좀 굉장히 시원합니다. 자, 오케이. 걸어가려고 했더니 직원 친구가 카트 타라고 태워다 준다고 같이 가서 비디오 찍는 거 도와주려고, 도와준다고 그러는 거네. 오늘 날씨가 아침 기온이 이십 도입니다. 너무 시원하죠. 어, 어. 지금 사 일째 이렇습니다. 오 일째네, 오 일째. 오 일째 날씨가 낮 기온이 그 이십오 도 전후예요. 너무 시원해서 공치기 아주 뭐 환상입니다. 아이고, 아침 여기, 여기 스타트는 좀 밀렸다. 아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, 오케이. 오케이, 요. <laughs> 컵차이. 아, 문화, 문화. 자, 자. 이야. 스타트는 지금, 지금, 지금 시간에 좀 많이 밀려, 밀려있네. 어이구. 어이, 너무 많은데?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? 몇 대야, 이거? 와, 이거 한꺼번에 이 시간에 다 밀렸구나. 손님은 많지 않은데, 전체 백오십 명 예약되어 있다는데. 작년 이 시기에는, 어이구, 오늘 웬일이래요? 금방 출발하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 대, 열여섯 대. 두 대씩. 이, 두 대씩이면 어떻게, 네 팀인데. 오, 네 팀인데 삼십 분 이상 기다려야 되겠네. 날씨 보십시오. 날씨가 너무 환상적입니다. 아침 기온이 이십 도, 어제 낮 기온이 이십사 도, 지금 현재 이십 도. 지금 삼월 달에 날씨가 이런 거는 좀 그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시원하죠. 일월 달 기온도 이 정도였는데 지금 뭐 그 며칠째 날씨가 너무 좋아서 공치기 너무 환상적입니다. 네. 사바이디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짜오스 맨양 콘 응아 멤버.
Rồi.
<laughs> 그러니까 어저께 저, 저희 손님들하고 같이 공친 캐디인데 오늘, 어, 다시 공치자고 예약해줘서 예약해줬습니다. 음, 롱변 골프장이 이제 그 가장 그 시설과 컨디션이 라오스에서는 가장 좋죠. 어, 잘 되어 있습니다.
자, 오늘 제가 그 지금 비디오를 찍는 이유는 그 비수기인데, 다음 달부터 비수기죠. 다음 달부터 비수기인데 이 롱비엔하고 레이크뷰, 메콩 지금 가격을 이야기를 안 해주고 있어요. 그 견적들 달라고 하시는데 견적을 드리기가 굉장히 어렵네요. 작년 기준으로 그냥 그 대충 드리고 있는데 가격 변동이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, 음, 그냥 들려오는 말들은 성수기 가격 그대로 간다는 얘기가 있고, 레이크뷰는 좀 사실 성수기 비수기 없이 그냥 그대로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할인 행사를 하는 게 좀 있고, 네, 롱비엔도 뭐 그런 건 있긴 한데 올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비수기 가격이 좀 나와야 여러분들한테 견적 드리기가 좀 편안할 텐데 아직도 안 알려주고 있네요. 여기는 뭐 제가 한번 지난번에도 한번 영상 올려드렸으면 롱비엔 안에 있는 퍼팅 연습장이죠. 어프로치도 그냥 여기서 해도 됩니다. 퍼팅 연습장이 굉장히 그 퍼팅 그린이 크죠. 잘 되어 있습니다. 실제 그린하고 똑같이 되어 있고 더 큽니다. 어프로치 여기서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. 제가 어찌됐든 간에 이게 저는 성수기보다 비수기가 더 좋긴 한 것 같아요. 가격도 저렴하고 어, 한산하고. 여기 롱비엔 어, 드라이빙 레인지죠. 잔디 관리 참 잘 해놨죠. 어, 잔디에서 쭉쭉 뻗게 그냥 연습하면은 좋죠. 여기 롱비엔은 이제 시내하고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 연습, 연습하러 오시는 분들 많지 않고, 가격이 한 박스에, 박스당 하는데 이만 오천 깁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오만 깁 했어요. 그러니까 사람이 더 없죠. <clears throat> 이유는 모르겠지만 너무 한꺼번에 두 배로 올리니까. 저도 집하고 가까운데 자주 오기가 부담스러워요. 그래서 다른 곳을 갑니다. 그냥 그물망 있는데 여기는 이제 어프로치 연습하러 한 번씩 오고. 자, 이제 다음 달은 이제 본격적으로 비수기인데, 에, 지금 아침에 조금 선, 사람이 좀 스타트에 밀려 있긴 한데 갑자기 십 분 전에 다 몰렸대요. 십 분 전에 갑자기 다 몰려서 이렇게 된 거고, 어제만 하더라도 어, 한두 팀 있고 바로 출발했는데 지금 네 팀 아까 보니까 앞에 밀려 있는데, 음. 일단 공치기는 그 너무 좋아요, 날씨가.